1월 13일 밤 야스다 다스오는 도쿄에 있는 요정 고유키로 한 손님을 초대했다. 야스다는 기계공구를 취급하는 야스다 상회를 경영하고 있다. 최근 이 회사는 관청과의 대량 거래를 통해 눈부시게 성장하고 있었다. 손님은 접대를 위한 공무원이었다. 야스다는 이 요정의 단골이었다. 일류 요정은 아니었으나 그 때문에 오히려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방문할 수 있어서 좋았다. 그는 요정 여자들과 아무리 다정하게 지내더라도 자기가 초대한 손님의 신분만큼은 절대 밝히지 않았다. 작년 가을부터 X성을 중심으로 부정사건의 조사가 벌어지고 있었다. 그 사건에는 다수의 상해가 얽혀 있었고 현재는 가장 밑단의 상해들을 조사하고 있지만 봄이 되면 보다 규모가 있는 상해들도 조사 대상이 될 것이라고 언론은 떠들고 있었다. 이 일 때문에도 야스다는 더욱 손님들의 신상에 대해서 조심하고 있다. 그러나 눈치 빠른 여자들은 야스다가 데려오는 손님의 대부분이 관청에서 일하는 사람들일 것이라고 여기고 있었다. 요정 고유키로서는 초대객이 누구든 아무래도 좋았다. 어차피 돈만 벌면 되는 거니까. 야스다 다스오는 36살가량의 사나이로 넓은 이마와 반듯한 코를 지니고 있었다. 얼굴빛은 약간 검은 편이었지만 다정한 눈매와 짙은 눈썹을 가지고 있었다. 인품도 원숙하고 시원시원했다. 요정 여자들에게도 인기가 있었다. 그렇다고 특정 여자를 편애하는 것은 없고 그는 누구에게나 친절했다. 다스오를 담당하는 오도키는 맨 처음 여기서 그를 맞이한 인연으로 계속 그와 자리를 함께하고 있지만 좌석에서만 허물없이 지낼 뿐 그 이상 깊은 관계로 보이진 않았다. 오도키는 26살이었는데 서너 살쯤 속여도 좋을 만큼 얼굴빛이 희고 고왔다. 손님이 농을 칠 때 미소를 머금고 치켜뜨는 큰 눈이 퍽 매력적이었다. 어느 날 밤 손님을 먼저 문 밖까지 배웅하고 돌아온 야스다가 술잔을 집어들며 말했다. 내일은 자네들 저녁 대접을 한번 할까 하는데 뭐 다들 괜찮겠나? 자리에 있던 야에코와 도미코는 흔쾌히 승낙했다. 아? 오도키가 없네? 오도키도 데리고 가주세요. 도미코가 좌석을 둘러보며 말했다. 오도키는 그때 급한 용무로 자리를 비우고 있었다.
괜찮아. 자네들 둘이면 충분해. 뭐 오도키는 다음 기회에 부르지. 너무 많은 직원들이 한꺼번에 빠지는 것도 좋진 않으니까. 그건 그랬다. 그네들은 오후 4시에 출근해야 하는데 모두가 지각하는 꼴은 좋지 못한 것이었다. 그럼 내일 3시 반까지 유라쿠 거리에 그 레반토라는 찻집이 있어. 거기로 나와. 야스다가 눈웃음을 치며 말했다. 다음날 오후 3시 반, 도미코가 레반토에 갔을 때 야스다는 구석 쪽 테이블에 앉아 혼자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어이, 여기! 그는 앞자리를 가리켰다. 요정에서만 대하던 손님을 이런 장소에서 마주보게 되자 도미코는 어쩐지 부끄러워 볼을 붉혔다. 야에코는 아직 안 왔나요? 곧 오겠지. 야스다가 싱글거리면서 커피를 시켰다. 5분이 채 되기도 전에 야에코도 부끄러운 표정을 지으며 들어왔다. 그녀들의 직업을 알 수 있을 만큼 화려한 기모노 차림이 두드러져 보였다. 뭘 대접하면 좋을까? 음? 양식, 중식, 뭐 튀김 같은 것도 괜찮고. 우선 메뉴를 고르고 나서 밖으로 나가자고. 네, 저희는 뭐 양식이 좋을 것 같아요. 두 여자가 함께 대답했다. 일식은 요정에서 이미 물리도록 먹어봤기 때문이리라. 레반토를 나와 세 사람은 긴자로 향했다. 이 시간에 긴자는 그리 번잡하지 않았다. 날씨는 좋았지만 바람은 싸늘했다. 오와리 거리의 길모퉁이에서 마쓰자카야 쪽으로 건너갔다. 2주일 전 연말과는 딴판으로 긴자는 한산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굉장했지. 야스다의 뒤에서 두 여자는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야스다는 식당의 계단을 올라갔다. 자, 뭐든 좋아하는 걸로 시켜봐. 아무거나 괜찮아요. 처음엔 그렇게 말했지만 이윽고 두 여자는 메뉴판을 훑어보며 의논하기 시작했다. 결정이 좀채 이뤄지지 않았다. 야스다가 손목시계를 들여다보았다. 야에코가 그것을 보고 어머, 야스다 사장님 바쁘세요? 하며 물었다. 아, 아니야. 바쁘지는 않지만 저녁에 저기 가마쿠라에 갈 일이 있어서. 야스다가 테이블 위에 깍지를 끼며 말했다. 아, 실례했어요. 도미코, 우리 빨리 고르자. 겨우 결정이 났다. 식사는 스프로 시작해서 오랜 시간이 걸렸다. 야스다는 즐거워 보였다. 과일이 나왔을 때 그는 또 시계를 보았다.
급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직 괜찮아. 야스다가 대답했다. 그러나 다음 커피가 나왔을 때도 그는 또 시계를 보았다. 이제 시간 다 됐겠죠? 실례했습니다. 야에코가 자리에서 일어설 듯 하면서 말했다. 야스다는 눈을 가늘게 뜨고 담배를 피우면서 이대로 헤어지면 내가 좀 쓸쓸한데 도쿄역까지 바래다 줄 수 있겠나? 말했다. 두 여자는 서로 얼굴을 마주 보았다. 그녀들의 출근 시간이 늦어지고 있었다. 도쿄역까지 갔다 오면 더욱 늦어질 것이다. 그러나 야스다의 표정은 진지하여 정말 쓸쓸하게 느껴질 정도였다. 더구나 대접까지 받았는데 냉정하게 거절하기가 만만치가 않았다. 그래요, 그럼. 먼저 대답한 것은 도미코였다. 가게에는 늦는다고 지금 이야기해 둘게요. 그렇게 말하고 그녀는 전화기 쪽으로 걸어갔다. 잠시 후 생글거리는 표정으로 돌아와서는 적당히 말해 두었어요. 자, 이제 나가시죠. 배웅해 드릴게요. 말했다. 미안하군 그래. 야스다가 말하고 일어섰다. 그는 다시 손목시계를 쳐다보았다. 참 시계를 자주 보는 사람이네. 그녀들은 생각했다. 몇 시 기차를 타세요? 야에코가 물었다. 18시 12분 차는 좀 늦은 것 같고 그 다음 걸 타야겠지? 지금이 5시 35분이니까. 바로 나가면 꼭 알맞아. 야스다는 이렇게 말하면서 서둘러 계산대로 걸어갔다. 역으로 가는 차 속에서 야스다는 미안하군 또 말했다. 괜찮아요, 야스다 사장님. 이 정도 서비스도 하지 않으면 오히려 우리가 더 미안해져요. 야에코와 도미코가 말했다. 역에 들어가서 야스다는 표를 사고 두 사람에게는 입장권을 주었다. 가마쿠라로 가는 요코즈카선은 13번 선로에서 출발한다. 시계가 18시 3분 전을 가리켰다. 좋았어. 18시 12분 차를 탈 수도 있겠어. 야스다가 말했다. 아직 13번 플랫폼에는 기차가 들어와 있지 않았다. 야스다는 플랫폼에 서서 옆에 있는 14번 선로와 15번 선로를 쳐다봤다. 15번 선로에는 이미 기차가 들어와 승객들을 담고 있었다. 저 기차가 큐슈의 하카다로 가는 아사가제호라고 하지 아마? 야스다가 기차를 손으로 가리키며 두 여인에게 말했다. 아사가제호 주변은 배웅하는 사람들로 붐볐다.
어? 아니? 야스다가 깜짝 놀란 듯 소리쳤다. 저거 오도키 아니야? 어디? 하는 눈초리로 두 여인이 두리번거렸다. 야스다가 손가락질하는 방향으로 시선이 모아졌다. 어머, 정말이네? 오도키야! 야에코가 소리쳤다. 15번 플랫폼 인파 속에 섞여 분명히 오도키가 걸어가고 있었다. 나들이 옷차림과 손에 든 여행 가방으로 보아 저 기차를 타려는 승객임이 확실해 보였다. 도미코도 그녀를 발견하고 어? 오도키가 어째서 저기에? 라고 말했다. 그러나 그녀들에게 더욱 의외였던 것은 오도키가 한 젊고 낯선 남자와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눠가며 동행하고 있는 것이었다. 그는 검정 외투와 손에는 역시 여행 가방을 들고 있었다. 두 사람은 인파 속으로 사라졌다 드러났다 하면서 기차를 향해 걸어갔다. 어딜 가는 걸까요? 야에코가 숨을 들이쉬며 말했다. 저 남자 누구일까? 도미코도 약간 쉰 목소리로 물었다. 세 사람의 눈이 지켜보고 있는 것도 모르고 오도키와 젊은 남자는 함께 걸어서 기차 앞까지 와서는 차량 번호를 확인했다. 남자가 먼저 안으로 들어갔고 오도키가 뒤따랐다. 오도키도 보통 내기가 아닌데? 저 남자와 큐슈까지 여행 가는 모양이야? 그러게, 정말 뜻박이에요. 두 여자는 마치 굉장한 것이라도 본 것처럼 속삭였다. 사실 두 사람 모두 오도키의 사생활은 잘 모르고 있었다. 오도키는 자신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 타입은 아니었다. 결혼은 물론이고 애인이 있다는 소리도 듣지 못했다. 그래서 더 충격적이었는지도 모르겠다. 어떤 남자인지 가까이 가서 창으로 훔쳐봐야겠어. 야에코가 말했다. 그만둬. 남의 일엔 상관하지 않는 거야. 야스다가 말했다. 어머, 야스다 사장님. 질투 안 나세요? 질투라니. 당치도 않지. 나도 지금 마누라를 만나러 가는 길이라고. 야스다가 웃었다. 13번 선로에도 기차가 들어왔다. 15번 선로가 가려졌다. 야스다는 두 여인에게 손을 흔들고 기차에 올라탔다. 앞으로 11분 후에 기차가 출발할 것이다. 야스다는 창문을 열고 이제 됐어. 바쁠 테니 다들 빨리 돌아가. 오늘 고마웠어. 소리쳤다. 저희도 너무 즐거웠어요. 여자들이 말했다. 그렇게 그들은 인사를 하고 헤어졌다. 역 층계를 내려가며 야에코가 말했다. 도미코, 우리 오도키 엿보러 갈까?
그건 좋지 못해. 도미코는 대답했지만 실은 야에코를 따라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더 컸다. 결국 그녀들은 15번 플랫폼으로 달려갔다. 기차 안은 밝아서 오도키와 남자의 얼굴이 선명하게 보였다. 오도키 몹시 즐거운 모양이야. 야에코가 부러운 듯한 말투로 말했다. 들어가서 확 놀라게 해줄까요? 그만둬요, 야에코. 도미코가 말렸다. 그러곤 한참 동안 두 사람의 모습을 훔쳐보다가 자, 우리 이제 그만 가요. 너무 늦었어. 도미코가 말했다. 두 사람은 요정 고유키로 돌아오자마자 마담에게 오도키를 만난 일을 터놓았다. 마담은 살짝 놀란 모양으로 그래? 아니, 오도키가 어제 한 엿새 동안 고향에 내려갈 일이 있다고 휴가를 달라고 했었는데 그게 남자와 함께 하려고 그랬던 거로군 말했다. 그 다음날 밤 야스다는 또 손님을 데리고 왔다. 여느 때처럼 손님을 먼저 배웅하고 나서 오도키 오늘 안 나왔겠지? 물었다. 오늘만 안 나온 게 아니에요. 한 일주일쯤 쉴 모양이에요. 야에코가 눈썹을 치켜 올리며 말했다. 그럼 그 남자와는 그게 신혼여행인가? 그런가 보죠 뭐. 어이없게. 어이없게는 뭐야. 자네도 하면 되잖아. 누가 있어야 하죠. 야스다 사장님이 데려가시던가. 아유, 그건 곤란해. 나도 지금 뭐 두 집 살림 차릴 정도는 아니라고. 농담을 주고받다가 야스다는 돌아갔다. 다음 날 밤 야스다는 사업관계 때문인지 또 두 사람을 데리고 와서 술을 마셨다. 자리가 끝나고 나서 어김없이 도미코, 야에코와 함께 오도키를 소재로 농담을 주고받았다. 그 시각 오도키와 젊은 남자가 뜻밖의 장소에서 시체로 발견된 사실도 모른 채.